권사 임직패 권사 김지현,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충성되게 여겨 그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권사로 세우심을 기념하고 축하하며 성도들의 사랑과 기대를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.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. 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행교회 담임목사 이예환. 권사 양정자 내용 같습니다. 권사 유은선 내용 같습니다. 권사 윤영남 내용 같습니다. 권사 이영미 내용 같습니다. 권사 최양순 내용 같습니다. 권사 한윤숙 내용 같습니다.